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구매해주신 백댕영님 네 배 대량도 랜덤박스 십만원 구성 소개 영상 찍어볼 거고 네 배 해가지고 사십만원 이상으로 제가 푸짐하게 넣어봤습니다. 처음으로 드레스룸 로비어 민트 버전 이렇게 오백 장 넣어드렸습니다. 크리스 뿅뿅 로비어와 토고미 인스 이렇게 열 세트 넣어드렸고요. 여왕 로비어 도무송 여덟 세트, 아기돼지 애옥이 여덟 세트가 들어가고 로비어와 애옥이 세라복 도무송 하늘 버전 열 세트랑 고양이탈 댕댕이 도무송 여덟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무지개 시리얼 뽀드 떡메모 다섯 권, 할로윈 뽀글이 다섯 세트, 로비어 메모 도무송 열 세트가 들어가고요. 미라 보리 다섯 세트랑 요거 망토보리 다섯 세트 해가지고 열 세트 넣어드렸습니다. 붕붕 비행기 로비어 도무송 다섯 세트, 침대 스위퍼피 여덟 세트, 뽀드 목마 도무송 여덟 세트가 들어가고 로비어와 토고미 달걀 도무송 열 세트가 들어갑니다. 뽀드 노랑일기 다섯 세트, 두부의 다크생활 인스 네 세트랑 우주두부 네 세트 이렇게 여덟 세트 넣어드렸고 공룡말랑이 여섯 세트, 이렇게 네 세트까지 해서 열 세트가 더 들어갑니다. 콜라 로비어 열 세트, 호박보리 다섯 세트, 요거 머핀 도무송 여덟 세트가 들어가고 캔디가 좋아 로비어 마감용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 오리배 스위퍼피 여섯 세트, 여기 먼지가 약간 있는데 이건 테이프로 뜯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곤충 흑임자 인스가 오백 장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넣어드렸습니다. 드라큘라 베어 세 권 들어갑니다. 뽀드 인형 떡메모지 네 권, 꿈나라 스위퍼피 다섯 세트씩 들어가고 여기에 딸기 팅촉이랑 초코송이, 돈 봉투를 이렇게 넣어드렸고 물티슈랑 이거 오마이봉이랑 이런 먹거리들, 이거 크림 까르보 불닭볶음면이 하나가 들어가는데요. 이거 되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불닭볶음면 맛인데 이게 안 맵고 되게 맛있어요. 이렇게 한번 넣어드렸습니다. 백댕영님께서 구매해주신 십만원 대량도 랜덤박스 구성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.